음, 보컬 이름 적군요.
네, 저희는 제주도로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로.
음, 보컬 이름 적군요.
네, 저희는 제주도로 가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 사랑합니다.
제주도로 가고 있는 사람들.
제주까지 가는 에어부산 팔일공구 편, 동동은항 아시아나항공 팔일공구 편이며 비행시간은 이륙 후 사십오.
네, 제주도로 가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를 찍으러.
전체가 다 나오는 그 수월봉 full shot이 제일 zoom out main이 될 거니까 어, 사실상 요 정도 앵글에서 인물 zoom in을 아주 서서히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주 서서히 아예 얼굴에, 그러니까 손에서 이렇게 쭉 나오거나 걔는 걔대로 따고 손에서 zoom out으로 해서 한 요 정도 앵글까지 zoom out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zoom in도 그 정도 속도로 해서 손까지.
아, 너무 갑자기 정적이. <laughs> 멋있다. 그렇지, 그렇지.
와. 씨가 나한테 숨이 숨 막히면 우십니까? 라고 해서 내가 일단 한번 해보시죠 라고 하니까 이제 터지고 나서 윙윙 요잉 요잉 나오다가 없어졌다가 페이드로 들어오면서 다시 터질 때 아주 대박.
하나, 둘, 셋.
바라던 것은 말없이 다가오네. 가벼운 오늘을 보낸.
먹고 힘내야지. 아, 내일 아침에 걱정이네.
오, 벌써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진심.
기분 탓
아니야, 아니야. 오, 오른쪽에 달라.
왼쪽으로 가리고 거울 보다가 오른쪽 봐.
괜찮을까요?
음, 어,
야, 이렇게 봐도 달라.
어, 달라, 달라.
다르네.
응.
음,
약간 눈썹 하나 바꿨을 때 내 인상이 달라져.
그러니까.
음.
야, 대박이다.
괜찮? 더 깎아야 맞겠죠? 조금.
네, 깎.
어우, 완전 흔들리는 것 같아.
네, 지금 좋습니다.
어떨까? 반짝 같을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몰랐네.
아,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Ah, yeah, really good.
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Yeah, I feel, I'm happy so with you. So nice to see you.
뭐라는 거야?
Have a nice day.
<laughs> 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힘들어요.
왜, 뭘 했길래 힘들죠?
멀미 멀미 안 했나 상원아?
월미 양보가 괜찮아요.
호호.
멀미 안경은 꼈나요?
아니요.
왜 안 꼈죠?
그 너무 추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힘들지가 않은 거지.
Choo choo train.
추추, Choo choo train. 왜, 왜 바닥에 누워 계시나요?
아, 옆에 누군가가 있는 게 <laughs> 좋지 않습니다.
아, 알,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바닥을 좋아합니다.
바닥부터 시작한 보수동 쿨러의 일 집 뮤직비디오 촬영 첫째 날.
어, 씨.
에이.
비슷해 공간이.
저기 간다고?
이거
<laughs> 아니, 여기, 여길 들어간다고?
아, 여기 안 되고 의자 좀 옮길 수 없을까? 아니, 저 여기를.
아, 그, 가, 가운데서 자.
왜요?
어? 뭐가?
왜, 왜 그렇게 굳이 해요?
됐다.
여기가 좋아요?
어?
어. 상원이, 상원이 심장이 부쉈어. 상원이 심장이 부쉈어.
아! 진짜? 부서졌다고?
아, 진짜 너무 한심하다.
되지 않을까? 이거 혹시 잔재야?
아니요, 아니요. 밑에, 밑에 꼽았었는데.
될 수도 있어.
조지 있다. 조지 났다.
내가 좋은 걸 하나 사줄게. 응.
나 오늘 기억다. 그거밖에 없는데.
아, 내 거, 내 거 줄게.
어, 된다.
어, 됐어.
어, 된다.
네, 네, 네. 네. 아, 아, 진짜 웃기다. 음.
야, 너도 나 같은 다이나믹한 삶을 한번 잠깐 살아보도록 해. 나쁘지 않아. 아, 안 되면 얘기해, 상황 사줄게.
아.
사라져야 할 날의 무덤 내게 말을 걸었네.